이 길이가 같으면 이 흰색의 길이도 똑같거든요. 근데 그것도 증명을 해야 되니까 일단 증명 과정을 여기서부터 하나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까이 꼭지점까지 그리면 두 개의 삼각형 보일까?
네. 네.
그런데 이 빨간색 두 개는 어때, 길이가?
똑같.
같아야 돼. 반지름이니까, 그치? 그리고 이쪽에 있는 삼각형은 여기 직각이지, 그치?
네.
여기도 여기 있는 삼각형은 여기 직각이지, 그치? 얘도 똑같이 이거랑 이거 두 개의 삼각형은 RHS 합동이겠죠. 왜냐면 노란색이 같다라는 전제 조건을 줬으니까, 그치?
네.
그렇다면 무슨 소리가 되는 거야? 이 길이랑 여기 얘네 길이가 똑같은 거지. 이만큼 길이랑 이만큼의 길이가, 그치?
네.
근데 수직 이등분 한댔으니까 지금 얘랑 얘는 똑같을 거고 얘랑 얘도 똑같으니까 당연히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똑같아지겠죠.
네.
이해되세요? 그러면 그냥 눈으로 한 번만 몇 개만 풀어볼게. 민서야, 39번은 x는 몇일까? 몇 센치일까?
8
그치, 9죠. 그럼 내려와서 41번은 x는 몇 센치일까요?
7, 아니 14, 4, 14.
어? 그치, 14가 되겠지. 그러면 오른쪽 넘어와서 245번을 한번 볼까요? 245번은 x가 몇일까요? 이건 살짝 피타고라스를 써야겠지, 그치?
네.
어?
네.
몇일까?
6.
그치, 6이 되겠지. x가 위에 게 3이니까. 그래서 민서야, 이거 지금 안 외운 게 있는 것 같거든? 피타고라스 수? 그치?
네.
3하고 4하고 5는요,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은 5제곱이거든? 그래서 이거를 피타고라스 수라고 배워요.
네.
근데 좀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 거잖아, 그치? 몇 개만 더 적을 테니까 외우자.
네.
이거 6이랑 8이랑 10도 되고요. 두 개씩 한다고 되는 건 아니야. 이것밖에 성립 안 한다. 두 개씩 하는 건.
네.
다음에 5하고 12랑요, 13도 돼요.
네.
하나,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어딨더라? 이 정도면 한 개 지장 없을 거야. 이 세 개 정도만 외워야 알겠지? 17도 있는데 뭐 어디? 아, 기억이 안 나네. 17? 17, 17, 2, 8, 9, 8, 9, 8, 9, 3, 6, 1, 8, 9, 3, 2, 4, 4, 1, 1, 8. 아무튼 이거 일단 세 개는 외울게, 알겠지?
네.
그러면 하나만 더 팁을 하나 알려줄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원이 이렇게 있어, 민서야.
네.
원이 이렇게 있을 때 중심이 여기 있는데 이런 식으로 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어 볼게. 알겠지? 근데 여기서 각각 각각을 그어보니까 수직으로 내리면서 이런 식으로 그어보니까 얘네 둘의 길이만 똑같고 얘는 다르대요.
음,
그러면 쌤이 지금 빨간색으로 이 표시한 이 길이랑 이 길이는 어떻다는 거지? 같다는 거야, 그치? 그러면 얘네 길이 두 개가 똑같으면 이 삼각형은 이등변이 되죠.
음,
그러면 이 직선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면 여기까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이등변 삼각형에서 꼭지각으로 내린 수선은 밑변을 수직 이등분 하거든요, 이렇게.
음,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걸 얘가 인지를 해야 되는 거야, 알겠지?
음,
이거는 도형의 특징 중에 하나예요.
음,
그러면 249번을 할 수 있지 않을까? 49번만 먼저 해볼게요.
음,
민서야 몇 도야?
65,
그치, 65도. 넘어와서 49페이지 보세요. 이거 좀만 일찍 끝내줄게. 그치?
음,
1대1로 하는 거라서 진도가 엄청 빠르거든요.
음,
그래서 여기가 8이네. 여기가 2네요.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할 거예요. 이런 문제가 진짜 많이 나와, 알겠지? 이것만 좀 터득하면 뒤에 문제가 되게 쉬워지니까 잘 봐봐. 반지름의 길이는 요만큼 내가 지금 빨간색으로 그린 게 얘가 R이잖아, 그쵸?
음,
그러면 똑같이 이만큼의 길이도 어찌 보면은 얘도 R이에요. 맞아?
음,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는 몇일까? 여기서 이만큼이 R이지, 그치? 근데 여기가 2죠. 그럼 요만큼의 길이는 R에서 2를 빼면 되죠.
음, 음, 음,
왜냐면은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5cm야.
음,
근데 만약 여기까지 이만큼이 2cm, 이거 몇 cm야? 3cm지, 그치?
음,
5에서 2를 뺀 거잖아. 똑같은 원리지, 그치? 그러면은 여기 다시 지울게. <clears throat> 여기가 수직일 거예요, 문제에서. 그치? 수직으로 줬으니까. 그럼 민서야, 여긴 몇 cm? 응? 여긴 몇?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여긴 몇일까? 그치, 4가 되겠죠. 전체가 8이니까. 그럼 이제 피타고라스가 가능하지, 그치?
음,
피타고라스는 r제곱은 r-2의 전체 제곱 더하기 16이네요. 루트 쓸 필요 없이 r제곱은 r제곱 마이너스 4r 플러스 10, 아니고 4 더하기 16이니까 얘 날라가고 4r이 25. 따라서 r은 5 이렇게 되겠죠.
음,
271번 풀어볼게요. 적어 적고.
필기를 웬만하면 다 적어주세요. 맞아, 지우지 마. 지우지 마, 지우지 마. 근데 7이 어디야?
음, 음,
네, 잠깐만. 7이 이것도 7 아니야? 그럼 할 수 있지.
음, 음,
답이 4루트 6 나온대요. 2루트 6이라고 쓴 거 아니지?
음, 그래서,
어? 4루트 6. 왜냐면은 잠깐만. 이제 너 구한 게 2루트 6 여기야, 그치? 근데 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잖아.
음, 음, 음,
두 배를 해야지. 됐어? 자, 그래서 유형 2번이거든. 여기 별표 쳐놔. 엄청 많이 나오거든, 이거. 시험에 나올 거야. 안 나오면은 내 손목을 잘라. 알겠지?
음,
<clears throat> 8꼴인데 이 이게 원의 일부분일 거란 말이야, 그치? 근데 이 원의 반지름을 구하래요. 어떻게 하냐면은 그냥 아이스크림을 하나 만들면 돼요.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만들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중점 이런 식으로 만들면 돼요.
네.
이게 반지름이겠지, 그치? 그럼 아까 전에 했는데 요건 몇일까? 요만큼이.
R 빼기.
그치, R-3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문제상에서 더 이상 준 게 AB가 여기가 AB인데 얘가 14래요. 그럼 여기가 7이 되겠죠, 그치?
네.
그러면 끝났죠. R제곱은 R-3의 제곱 더하기 49니까 R제곱은 R제곱 마이너스 6R 플러스 9 더하기 49니까 58. 그러면 날라가면 R은 6분의 58이네요. 안 되네. 3분의 <clears throat> 29. 됐어?
네.
바로 밑에 거 하나 푸세요. 답 몇 번?
3번.
옳지. 오, 잘해. <clears throat> 이거 앞에 거랑 이거랑 거의 똑같거든? 근데 이렇게 많이 나와. 알겠지? 왜냐면 이건 가려져 있는 문제고 앞에 거는 그려져 있는 문제니까. 넘어가서 280번 볼게. <clears throat> 지금 그림이 이렇게 원이 이렇게 있는데 요거 접은 거거든, 그치? 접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clears throat> 일단은 반지름의 길이가 10이고요. A, B의 길이를 구하라 했어요. 그쵸? 요만큼의 길이가 12가 되겠죠. 그치? 그런데 봐봐. 요만큼의 빨간색의 길이도 12가 될 거야. 그치? 근데 여기 쌤이 노란색 표시한 거 이 길이랑 이 길이는 어떨까? 똑같이 접은 모양이니까, 그치? 같을 수밖에 없으니까 요만큼 한 칸의 길이는 6이 될 거래요. 반지름의 절반이니까, 그치? 피타고라스를 쓰면은 여기는 12제곱이 144니까 144에서 36을 빼주면 여기가 3에 10, 여기가 108이네요. 그쵸? 그러면 요만큼의 여기를 M이라고 보면은 선분 AM의 길이는 <clears throat> 루트 108로 48? 얘 몇 루트 몇이냐? 루트 108 12 36 곱하기 3, 6 루트 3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가 6 루트 3이니까 선분 AB의 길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12 루트 3이겠지? 됐어? <clears throat> 이것도 바로 밑에 거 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문제 되게 좋네요.
잘 모르겠어.
응?
잘 모르겠어.
잘 모르겠어? 31번. 이게 좀 어려운 게 맞아. 이렇게 오면은 여기 적었나? 아이씨. 다시 이렇게 미안해. 중심. 됐다. 여기가 8. 됐다. 이렇게 되면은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래잖아, 그치?
음,
그러면 여기다가 일직선을 쭉 내려고 이렇게. 알겠지? 그리고 이렇게 내리면 여기가 반지름인 건 보여? 민서야?
네.
여기는 아까 뭐였지? 이거의 절반이었지, 그치? 얘네 두 그림이 조금 이상해서 그렇지. <laughs> 얘네 둘의 길이는 똑같잖아, 그치?
음, 음,
2분의 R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럼 여기 민서 여기 몇일까?
9,
그치, 9야. 그럼 여기 직각이니까 피타고라스 되죠.
음,
그러니까 R제곱은 2분의 R의 전체 제곱 더하기 81과 똑같겠죠?
음,
답 내볼까? <clears throat> 다음 거 나와?
응,
응, 아직?
응. 음, 너무 잘 안 나오는데?
잘 안 나와? 계산하면 r제곱이 4분의 r제곱이죠.
응,
이게 81이니까 넘겨볼까?
응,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기다 쓸게요. 4분의 3r제곱이죠.
응,
이렇게 81 이렇게 될까?
응,
R제곱은 81에다가 3분의 4를 곱하는 거랑 똑같지. 이거 약분하면은 27이거든요.
응,
27에 곱하면은 108이네요.
응, 응,
R은 루트 108인데 이거 할 줄 알죠? 108을 아이고 소인수 분해하면은 2 하면 54, 2 하면 27, 2, 9, 3이니까 여기는 6루트 3이죠.
응,
됐어?
응,
응. 다음 거 83번 볼게. 문제가 이렇게 있고요. A, B 더하기 C, D를 하래요. 근데 문제가 여기도 1이라고 이렇게 있거든?
응,
그쵸? 그러면 이 길이 구하는 거 너무 쉽죠?
응,
왜냐? 1, 2, 그러니까 4에서 1 빼면은 루트 3 이렇게 나오지, 그치?
응,
여기도 루트 3 그러면은 여기도 루트 3이겠네?
응,
그럼 이 길이는 2루트 3이죠?
응,
근데 아까 우리 배웠죠? 얘네 길이가 똑같으면 얘랑 얘의 길이가 똑같은 거, 그치?
응,
그러니까 여기도 2루트 3이지?
응,
둘이 더하면은 4루트 3이죠?
응,
이거 엄청 쉽지 않아?
네.
앞에 거 삼각비보다 이게 좀 더 낫지.
네.
이게 원주각 들어가면 이게 또 싫어지거든, 여기가.
네.
근데 원과 직선 지금 쌤이 해주는 거 공식들 기억나? 얘가 얘네 둘이 똑같으면 얘네 둘이 똑같은 거, 그치?
네.
요것부터 잘 기억하고 저기 아까 아이스크림 콘 만드는 거 이런 것만 잘 기억하면 원주각도 쉬워지거든?
네.
잘 해보면 될 것 같아. 85번 할게요. 이번에.
답 나왔어?
아직 안 아직 안 맞았어.
응? 아직이야?
응,
응. 어? 이렇게 하면 돼. 이거 하나 힌트를 좀 줄게. 문제에서 AB랑 CD가 똑같다고 줬잖아. 85번, 그치?
응,
그러면 이거랑 얘의 길이가 똑같은 거예요. 맞아?
응,
그렇다면은 나는 보조선을 이렇게 내릴 거야.
응,
이렇게 내리면 빨간색 둘의 길이가 똑같은 거 아니야?
응, 응,
그치? 여기가 3이죠. 그러면 나 얘 길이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응,
그러면 넓이 구할 수 있지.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응. 4번, 4번.
응? 응, 맞아. 다음 거 마지막이야. 87번 보면은 여기가 아까 ON과 OM의 길이가 똑같죠, 그치?
응,
무슨 삼각형이랬지 아까?
응, 이동,
그치, 이등변이니까 x 값도 바로 구할 수 있지?
응,
답 몇 번?
2번,
그치. 넘겨서 88번, 89번 되게 쉬워요.
응,
그래서 88번 집에서 하면 될 것 같고 89번만 하고 끝나면은 우리 잠깐만 쉬었다 할게요.
응, 음.
무슨 삼각형인지는 돼요? 89번은?
음.
정삼각형이야. 이렇게 있을 때 삼각형이 이렇게 있고 중심에서 거리가 각각 각각 똑같다는 건 정삼각형이 될 거예요. 그쵸?
음.
근데 이 길이가 지금 4인 거잖아. 정확히 따지면.
음.
맞아? 우리 정삼각형 넓이 공식 기억나요?
음.
기억 안 나?
음.
그냥 기억해봐. 고등학교 2학년 때 어떻게 되냐면 한 변의 길이가 A일 때 넓이 공식은요, 4분의 루트 3 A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2분의 루트 3 A가 돼요. 외워야 돼, 알겠지?
음. 음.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이 A에 4를 갖다 대면 되는 거니까 답이 4루트 3이 되겠지?
음.
이거 적어두고 외워놔.
음.
<clears throat>